맛없어. <laughs> 맛없어요. 와. 눈이 온다. 으야.
준비 다 됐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하고, 오빠 더 필요할 거. 아, 양말.
그 스키장 되게 추울 수 있어. 단단히 준비해야 해.
해외에서 놀러 온 사람들이 막 멋지게 입었어. 사진 보니까 완전 겨울, 한겨울 즐기는 느낌이야. 근데 한국에 있는 사람? 이렇게 입었어.
두 개 신어, 양말 두 개. 됐나?
했어.
가자 가자.
아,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두 개 챙겨야 될 듯.
두 개 아닌데.
네 개 챙겨야 될 듯. 시동이 잘 안 걸려.
자고 있었잖아.
그랬어?
좀 배고프네. 커피.
편의점에서 김밥 하나 사가자. 커피하고. 아씨, 가다가 똥 매려울 각인데 뭔가 약간 느낌이.
너 좀!
바람 3개 부네 오늘. 바람이 3개 불어. 마스크를. 어디?
하얀색 가방 있잖아.
라인 그러면은 커피 사. 오빠 대충 가서 김밥 같은 거 사올게.
따뜻한
<laughs> 아니 라인 꼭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와.
<laughs>
어느 놈이 이놈.
바람이 불어오네요.
바람이 아주 많이 불어요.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셔야겠다.
<laughs> 아니야, 나 물어보고 싶은 거는 간장 불고기. 잘못했어.
아니 뭐야, 그걸 왜 깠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건데.
미안해, 경원아. <laughs> 어우, 야무지게 잘 먹네.
이거 하나 먹으면 든든하겠다 야.
맛있네.
한 2시간 걸리겠다. 장갑 있어?
장갑 없는데.
장갑 사야 되는데.
거기 안 빌려줘?
기억이 안 나네. 그런 건 기본적으로 다 가져갔었던 것 같아.
휴게소 들렸다가 갈까?
왜 거기 가서 사면 안 돼?
비쌀 것 같아.
일단 똥이 너무 매렵기 때문에. 와, 차 왜 이렇게 많아?
휴게소다. <gasps>
고속도로에 차가 한 대도 없더니 다 휴게소에 들어와 있었네.
그러게.
잠깐만, 화장실 꽉 찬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일단 화장실부터 갔다가. 아, 오빠 또 변기 야무지게 부셨다. 아, 살짝 금 같더라고. <laughs> 아, 우리 모자도 없지 참.
얘 봐라. 이거
이런 거 해야 돼. 이런 귀까지 가려지는 거.
하나 2만 원.
아, 근데 여기도 싸진 않은데 2만원.
아니, 이런 거 아니면 이런 거.
얘도 괜찮은데?
이런 거 하자.
그래.
아, 오빠 이걸로 할 거야?
이거 하나 하고 저거 하나 사가지고. 이거 남자가 해도 되잖아요.
네.
여기 장갑은 없어요? 스키 장갑 어디 있어요?
있어요. 요 앞에.
그렇지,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거야.
요런 거 이제 10,000원짜리, 요런 거는 15,000원짜리.
이거 두 종류밖에 없죠?
네.
아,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모자만 해, 모자만. 여기도 있는데? 아, 똑같은 거구나. 어차피 여기도 가격이 싸지는 <laughs> 않아가지고 장갑은 거기 그 근처 가서 사도 될 것 같아. 거기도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거기에 3만 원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왜 목도리를 안 샀구나.
목도리 있는데 까먹었어.
조금 추우면 돼.
그래 뭐. 주면 오빠 아니면 되잖아. 따뜻하게. <laughs>
산에 애들 머리가 좀 비어 보이네.
좀 비듬 생긴 것 같아.
토닉 가져왔어? 그 탈모 토닉 여기 뿌려줘야겠는데 자라나라고 해야 돼.
어.
아, 노래 좀 들을까? 또 오랜만에 그거 들을까?
뭐 어떤 노래?
울보라.
나를 일으켜.
여기 가는 거야, 비발디.
비발디.
아, 근데 이거 기억이 안 나네. 스키를 어디서 빌리는 거지?
응?
옛날 같은 친구들이 다 해줘가지고. 여기 정육 있다. 고기만 여기다 좀 살까?
그래?
안녕하세요. 사장님!
낚싯대도 있네.
낚시하러 가셨나? 여기 어디에서 빌리면 되는데.
여기.
여기 가볼까? <laughs> 눈이 아니라 얼음 됐다, 얼음.
<laughs> 오빠 커피. <laughs> 이거 놔줄까?
아니? 안녕하세요. 스키하고 이런 거 좀 대여하려고 하는데.
네네.
네. 어떻게 해요?
두 분이신가요?
네.
뭐 장비 의류 리프트권 이렇게도 있고
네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보드 스키 어느 거세요? 두 분 다 스키예요?
스키, 랑이 뭘 탈 거야?
나도 몰라서 어떤 스키 있는지 잘 모르겠어.
스키 저 두 발로 타는 게 있고, 이렇게 이런 게 있고.
스키 보드.
나 이런 거 탈게.
이거? 이거 어려워? 가르쳐줄 사람 없어.
두 분 다 스키로.
네.
어디 골라야 돼?
여기 아무거나 고르면 돼, 이 중에서.
나는 S 사이즈.
빨간색?
<laughs>
바지는 뭐 하얀색 계열 이런 걸로 해도 되겠는데, 그러면?
다리 다 이렇게 커? 통?
한번 입어봐.
오크동이 어디야?
왼쪽? 어. 더 가야 되나?
아니, 오크동 이름이 다 바뀌었나? 너무 오랜만에 오니까 모르겠네. 잠깐만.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냐? 아, 이게 이름이 소노벨로 바뀌었네.
음.
오크는 좀 이름이 이상하긴 했어, 그지? 일단 짐 앞에다 내려주고 주차를 좀 해야 되니까.
음.
잠깐만, 몇 호야? 아씨, 뭐 끝방이야 완전.
따라라라따.
방 컨디션 괜찮은데?
근데 바비큐 어디서 해?
여기 그냥 여기서 하는 거야.
오, 괜찮네.
집 같지 그냥.
어, 캄보디아의 스튜디오 룸 콘도 같네.
이거 수동이야? 어?
아유.
아니, 그럼 옷 갈아입고 여기 있어. 오빠 차 대놓고 올게.
그래, 빨리 가. 핸드폰 거기 있잖아.
아니, 진짜 주차할 데가 너무 없어. 주차난이 심각한데 여기?
여기 잘 되나 보다.
몇 바퀴 돌았어.
에?
어이구, 입었지 따뜻하고.
어우, 멋지게. 뭐야?
<laughs> 어우, 정면에 빨강. 잘 어울리네. 괜찮지 이거.
어, 괜찮네.
오이씨, 나이스 패션.
<laughs> 90년대 들어가는 느낌?
무슨 소리야, 엄청나게 2023년인데 지금. 좋네. 오, 뭐죠, 예쁘네, 예뻐. <laughs> 가자 가자. 신발 신.
두 번째 느낌이야.
원래 처음엔 좀 어색해. 근데 걷다 보면 걸어져. 아, 이 초심자 오늘 가르칠 수 있으려나 제대로. 넘어지면서 배우는 거야.
바지 이렇게 하는 거야.
가서 스키 착용하고 할 거야. 이게 많이 바뀌었네. 이거 잃어버리면 안 돼?
자, 잃어버리면 뭐 어떻게 돼?
잃어버리면 못하지. 아, 이거는 안에다 차는 건데, 이따
<laughs> 오빠 스파이더맨 알아?
몰라.
스파이더맨 팬티 작게 입어.
아, 어때? 스키장 처음 와본 소감이?
지금 신나 지금.
잘 탈 수 있으려나?
잠깐만. 없어.
잠깐만, 뭐해, 뭐해? <laughs> 오므려, 오므려.
가고 있어.
다리 오므려. 오므려, 오빠 잡고 오므려. 오므렸어? 됐어? 뒤 밟아, 이제. 밟아, 뒤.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됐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뭐해? 아니, 뭐. 잠깐만. 앉아, 앉아. <laughs> 에이차.
나 이렇게 힘들어.
힘들어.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지. 이렇게, 이렇게.
나 어떻게 나 이렇게 앉아 있어?
저 오빠 잡아. 오빠 손 잡아봐. 잡아. 됐어?
뭐야 내 얼굴에다가.
<laughs> 자, 들어봐봐. 이거 평지에서 좀 애기처럼 가는 거야. 처음에 밀고
한 발. 어, 아파?
할 수 있겠어?
해봐야지.
한번 해봐봐. 걔를 밀고 가는 거야, 폴을.
뒤를 밀어야지. 아이, 그새 또 넘어졌어?
나 아닌데 애기 들어가서 나 중간에 들어온 거야.
어. 부딪혔어?
꼈어. 여기 꼈어. 못 가.
<laughs> 가보자. 초급 올라가보자. 일단 둘 다 땅에다 박아. 그리고 <laughs> 일로 일로. 4시 반에 마무리한대. 우리가 한 번 타고 아마 끝날 각인데? 가만히 있어. 여기에 자동으로 멈출 거야 이제.
무서워.
앉아. 바닥에 발 올려. 옳지. 어휴, 힘들다. 어휴, 뭐 하나 하기가 되게 힘드네. 되게 힘들어. 어? 뭐, 벌써 무서워? <laughs>
아, 오빠 내 마음 모르겠어.
잡고 일어나서 폴 찍지 마. 폴 찍지 마. 일어나. 일어나. 그냥 밀어줄 거야. 밀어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렇지. A자, A자, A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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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를 벌려야 돼. 뒤. 뒤 벌려. 뒤 벌려. 그렇지. 넘어져, 넘어져. <laughs> 안 돼, 안 돼. 잠깐만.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더 벌려야 돼, 뒤를. A자 해도 계속 미끄러지지. 오른쪽 여기 날이 들어져야 돼, 이렇게. 들어지고 A자로 벌려야 돼. 그래야지 브레이크가 걸려. <laughs> 일단 여기 대각선으로 이렇게 완만하게 출발할 거야. 저기 애기, 여기 A자 하잖아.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야. A자, 폴 찍지 마, 폴 찍지 마. 그렇지. 벌려, 벌려. 더 벌려. 다시 왼발을 벌려. 왼쪽에 힘 줘. 그렇지. 그럼 돌잖아. 더 돌아, 더 돌아. 오, 일어났네, 혼자. A자. 오른 정강이를 앞으로 눌러. 오른 정강이. <laughs> 또 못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연습할 수 있겠지, 이 정도는.
어.
못 일어나? <laughs> 같이 가자. 이렇게 뒤를 확 벌려야 돼. 뒤를 벌려, 확. 그렇지. <laughs> 지금 1시간 됐는데 지금 이만큼 왔네, 초급코스.
저도 아직 지나가지 않았어.
왼쪽만 줘. 앞으로, 앞으로. 아니, 그거 오른쪽 준 거잖아. 왼쪽을 눌러. 랑이 울어? <laughs> 가자, 좀 쉬어야겠다.
여기 두고 갈 거야?
아니, 뭐 좀 먹으려고. 배고프잖아. 좀 이따 저기까지 어떻게 참아.
타?
같이 타야지. 랑이 안 탈 거야?
나 안 탈래. 다리 아파. 여기 무릎하고 발목.
어. 뭐 먹을래?
차도.
아, 랑이 소세지 먹을 거야?
응.
소세지하고, 아, 어묵은.
아, 그거 밖에 먹는 거래.
아, 그래? 아, 나 소떡소떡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었는데 상당히 고민했네. 오빠 왜 소떡소떡 안 시켰는지 알아?
뭐?
랑이 거 소세지 좀 뺏어 먹으면 되니까.
여기. 뭐야, 여기 얼음 들어갔어.
많이 넘어졌으니까 한 입만. 카메라는 왜 안 되는 거야? 진짜 고프로 진짜 말썽이야, 말썽.
어.
뭐 너 또 한 번 더 타야지.
오빠 혼자 타. 나 이제 더 타면 다칠 것 같아, 다리. 힘 없어.
그만 탈 거야?
마지막에 너무 열심히 일어났어. 열심히 하는데 올라오다가 다시 이렇게 갔어.
스키장 가잔 말 안 하겠네 이제.
어.
<laughs> 힘들어 원래 스키 타는 게.
아, 이거 일단 이거 무거워. 너무 무거워. 움직일 수 없어. 이제 발 가벼워.
아니 이게 나도 힘들다 이제.
나 지금 힘들어, 경아나. 커피 먹으러 갈까, 경아나?
그래.
지금 갈까, 경아나? 제철 딸기.
딸기 스무디. 또 많아졌네.
위에 보니까 막 그죠?
사람들이 점처럼 보이지 여기서 보니까.
와, 높아.
<laughs>
저기 위에 봐봐.
가자.
고수들.
봤어 오빠 내려오는 거?
아, 기분 진짜 사람 때문에 기분 나빠서.
왜 지금 뭐라 했어? 왜?
나가래 일반 이거 멋입니다.
어떤 놈이? 혼내줘 가서?
아니, 한 번 넘어지면 안 돼? 다른 사람이 막 신던데? 그럼 다른 사람이 잡아?
그러니까
왜 나만 잡아?
웃긴 놈이네 그거.
어디 마트 어디?
쭉 가면 있을 거야. 아, 옛날에 자주 왔었는데 여기. 저 앞에 가면은 회전목마 있거든? 그 회전목마가 헌팅존이었는데 옛날에. <laughs>
오, 안 돼, 안 돼. 여기네.
어, 여기야 여기.
입구.
<laughs> 여기 들어가야 돼 마트.
그럼 이거 하나 살까?
응. 가져가면 되는 거죠?
네. 계산, 앞에 계산하고.
일단 고기부터 이상한 거 막 고르지 말고. 어? 하나를 나눠 먹지 뭐. 여기 있다 구이 코너. 심지어 구워주는 듯? 야, 개꿀인데? 저 이거 포장돼요? 하나 포장해주세요. 얼마예요 이거?
4,000원.
아, 이거 4,000원이에요? 삼겹살, 목살. 저희 둘이 먹을 건데 얼마나 사야 돼요?
한 500에서 600 정도.
삼겹살 200g, 목살 200g 이렇게 먹어도 돼요? 그렇게 주세요 그러면. 이야, 아주 그냥 진수성찬이군.
구워주니까 좋다.
개꿀이네 이렇게 구워주니까. 근데 이거 구워주는데 4,000원이야. 여기다가 이번에 화이트 와인. 오프너가 없어.
오프너 뭐 그냥 이렇게 그냥.
아니야, 오빠가 따줄게. 좋아. 넥스트 슬라이스! 유튜브에 쳐보자. 오프너 없이 와인 따는 거 1분 만에. 뭔 소리야? 방법 알아냈어. 사실 이런 콘도에 오프너 하나 정도는 있어주면 좋은데.
집게도 없는데 무슨.
그리고 집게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아이, 잔이 없네 또.
이렇게 해야 돼.
오.
와, 이거 음료야?
<laughs>
음료 그냥 포도 맛이야. 나오네 이제.
짠.
늘 똑같은 맛 나네.
나는 화이트 와인 좀 뭔가 가벼워 맛이.
아, 휴지 안 사왔어.
휴지 없어?
아, 휴지 있네.
휴지도 없으면 좀 오바지. 아, 이걸 놓칠 뻔했네. 에피타이저.
어.
불량식품 맛이야. 아, 이걸 까먹을 뻔했네.
<laughs> 무슨 맛이지?
맛있는 맛이지.
오호, 잘 먹네 아주.
근데 아까 전에 저기 PC방에서 롤하고 있는 애들 다 개웃기네. 여기까지 와서 어떻게 롤을 하고 있냐. <laughs> 스키 타러 와서. 미친놈들 아니야? 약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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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0분 남았어. 빨리 정리하고 가야 돼.
빨리 빨리.
늦으면 페널티 있어. 오빠 체크아웃 하고 차를 가지고 일로 올 테니까.
어.
아, 복잡한 거 봐. 씨. 이렇게 두고 가면 되죠? 네네. 네.
아, 끝났어. 아, 나 많이 못해서 아쉽다.
그러니까.
다음에 또 자.
또 도전할 거야?
왕초보.
어.
가야지, 거기.
그러니까 거기 오른쪽 왕초보 코스가 있었네. 그걸 못 봤네.
어.
거기서부터 연습을 했어야 되는데.
응.
밥 먹고 갈 거야?
아, 그래.
저기 위에 그 무슨 한우국밥 좀 올라갔다 갈까, 그러면? 맛있어 보이던데. 그럼 얼마나 소문났는지 한번 먹어보려고. 보자.
저희 한우국밥 2개. 국물이 아주 진해 보이는데?
어, 고기.
고기 잔뜩이네.
맛있어?
소문 날 법한데? 대맛있는데?
<laughs> 고기를 더 해야지. 고기 녹는다.
그걸 바로 한우기 때문이지.
그치? 이거 먹어야지. 응?